안녕하세요. 엑셀팁과 아이티의 최훈애비입니다. 오늘은 무료 글꼴을 다운받아 다운받은 글꼴로 작성 중인 엑셀 문서의 글꼴을 바꿔보겠습니다. 표 전체 지정합니다. 지정하고 글꼴로 이동합니다. 원하는 글꼴을 찾습니다. 글꼴을 대면 미리 보기가 되죠. 마음에 드는 글꼴이 없습니다. 인터넷에서 무료 글꼴을 검색해서 다운받아 보겠습니다. 네이버 나눔글꼴 설치합니다. 오른쪽에 나눔 시리즈 클릭합니다. 글꼴 모양을 보고 마음에 드는 것을 다운받습니다. 왼쪽 아래 다운이 됐습니다. 폴더 열기 들어가서 압축을 풉니다. 오른쪽 눌러서 압축 풀기. 폴더 들어갑니다. 또 들어갑니다. 맨 위부터 들어가서 맨 위에 글꼴 설치를 합니다. 더블 클릭을 하면 글꼴이 보이고 있죠? 이 글꼴입니다. 설치. 컴퓨터에 설치가 됐습니다. 엑셀뿐만이 아니고 모든 프로그램에 적용이 됩니다. 이 글꼴도 설치합니다. 이런 식으로 글꼴 하나하나 보고 설치를 하면 됩니다. 다시 엑셀로 가서 표 전체를 지정하고 글꼴로 갑니다. 지금 설치한 글꼴이 나옵니다. 이 중에서 마음에 드는 것을 지정합니다. 글꼴이 바뀌었습니다. 지금 다운받은 글꼴은 엑셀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고 컴퓨터에 설치된 것이기 때문에 모든 프로그램에 적용이 됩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